벤틀리에서 새로운 럭셔리 GT 쿠페를 공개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역대급 성능은 물론이고 기존 벤틀리와 차별화된 전용 디자인과 배기음, 섀시까지 갖춰 화제인데요. 대체 어떤 차이길래 이리 관심을 받는지 디자인 제원 출시일 가격 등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벤틀리와 롤스로이스의 관계를 아나요? 마이바흐와 함께 세계 3대 명차라고 불리는 이 두 브랜드는 서로 비슷한 것 같지만 성격이 꽤 다릅니다. 역사와 전통을 보수적으로 지켜내 특유의 클래식함을 자아내는 롤스로이스와는 달리 벤틀리는 기사가 아닌 오너가 직접 운전하는 owner driven 성향이 강하죠. 럭셔리한 스포츠성을 추구한달까요? 그 성향을 가장 잘 보여주는 차가 바로 이 컨티넨탈 GT로 2003년 첫 등장해 3세대까지 이어온 벤틀리의 베스트셀러입니다. 여러분도 자주 만나보셨죠? 오늘은 이 컨티넨탈 GT에 더욱 고급진 재미와 업그레이드를 쏟아부은 컨티넨탈 GTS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벤틀리 EXP10 컨셉트카를 기반으로 한 3세대 컨티넨탈 GT의 디자인은 출시 당시 대중의 극찬을 받았던 만큼 출시 5년 후인 지금까지도 변함없이 아름다운 자태를 뽐냅니다. 긴 후드와 fastback roof까지 정통 GT 쿠페의 비율을 선보이죠. 그리고 이번에는 S 배지를 달고 더욱 스포티한 모습으로 바뀌었는데요. 먼저 전면입니다. 낮게 깔린 그릴과 크리스탈 잔에서 영감받은 헤드램프는 여전하나 그 헤드램프 테두리가 기존의 은빛 크롬에서 이젠 마치 아이라인 같은 블랙 크롬으로 바뀌었습니다. 벤틀리 특유의 격자 패턴 그릴 또한 gloss black 크롬으로 바뀌었죠. 고성능의 느낌을 훨씬 키워줍니다. 다음은 측면입니다. 우아한 자태는 여전하나 도어 하단의 크롬 air duct garnish가 이제 블랙으로 바뀌어 스포티한 멋을 내고 front fender의 S 배치가 차와 차주의 어깨를 으쓱하게 해줍니다. 자, 신차 구입하려는 분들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껏 신차 살 때 고민이 참 많으셨죠? 지금부턴 달라집니다. 이제 단 한 번의 견적 신청으로 최대 20명의 딜러 견적을 받는 신차연구소 카랩이 있으니까요. 신차 비교 견적 어플리케이션 카랩. S모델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새로운 휠이 레드 브레이크 캘리퍼와 함께 옵션으로 제공되죠. 역시 고성능의 느낌은 검은 휠과 붉은 브레이크가 압도적이네요. 차량의 후면 역시 기존 크롬이었던 부분들이 블랙 크롬으로 변경되었으며 tail lamp 테두리는 물론이고 quad tailpipe, 디퓨저까지 S모델만을 위해 검게 단장됐습니다. 업그레이드된 배기 장치로 표준 모델보다 더욱 매력적인 소리를 낸다고 하죠.
검게 반짝이는 4개의 머플러라니 외양만 봐도 웅장한 배기음이 상상이 가죠. 후면 중앙을 장식하는 벤틀리 로고만이 선명한 은빛으로 빛납니다. 두 번째 변화는 실내입니다. 역시 세계 3대 명차다운 압도적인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세 개의 다른 테마를 볼 수 있는 rotating center display와 12.3인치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 벤틀리 특유의 날개 모양 대시보드가 눈에 띄며 아직까지 고집하고 있는 클래식한 기어 knob까지 럭셔리한 구성이 여전합니다. 외장 컬러와 깔맞춘 실내 전반의 black and red 조합은 점잖은 화려함을 선보이는데요. 벤틀리의 명성에 어울리는 최고급 천연 가죽과 알칸타라 소재를 steering wheel, 기어 레버, 도어 패널 클러스터, 센터 콘솔까지 아낌없이 감싸 작품급 공간을 만들어냈습니다. 헤드레스트에는 외부에서 보이던 S 배지가 자수로 박혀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인테리어와 썩 어울리지는 않는 것 같네요. 약간 스피커 회사 로고 같습니다. 세 번째, 제원입니다. 컨티넨탈 GTS에는 542마력과 78.5kgm의 토크를 내는 4리터 V8 가솔린 터보 엔진이 탑재됐습니다. 8단 dual clutch, 4바퀴 굴림 조합과 합쳐져 2톤이 훌쩍 넘어가는 몸임에도 4초의 제로백을 기록했죠. 차체 강성 역시 강화되었고 벤틀리가 새로 개발한 48V 전기 능동 anti-roll 제어 시스템인 벤틀리 다이내믹 라이드가 제공되어 더욱 안정적인 승차감과 핸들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출시일 및 가격입니다. 출시일은 올해 하반기로 확정되었으며 국내 출시 여부에 대해선 아직 밝혀진 바 없습니다. 하지만 서울에서 세계 판매량 1위까지 차지했었던 벤틀리인 만큼 만나볼 여지가 충분하지 않을까요? 가격은 한화 약 3억 3,600만 원으로 책정됐습니다. 이번 컨티넨탈 GTS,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그 값어치를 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벤틀리 컨티넨탈 GTS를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spy shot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